이제 눈썹은 지붕이라고 했고 귀는 이제 담장이다. 요것도 이제 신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오장육부 중에 이제 내 건강상으로 의미를 할 때 귀도 신장이다. 귓볼이 언니들, 귓볼 요거 여기가 제일 부드럽죠 언니들. 복과 재산을 상징을 해요. 여기 귀 아래가. 귀만 보고 사주풀이를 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 언니들. 그래서 이 귀만 보고도 판단이 그 정도로 잘 된다는 거예요 언니들. 이 귓볼이 아래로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가장 좋기는 해요. 물론 장단점이 있습니다. 색깔도 있잖아요 언니들. 신장이랑 관련이 있다 그랬잖아. 끄무스름하고 이러면은 좀 신장이나 방광 이런 쪽 계통이죠. 특히나 콩팥이 제일 크기는 해. 귀가 이제 빨가신 분들은 좀 성향적인 부분이 열정이 가득하고 이게 뭔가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초년, 중년, 말년이에요. 귀도. 이 천류는 언니들 아버지를 뜻해요. 아버지. 그리고 이게 중앙은 나의 자신이다. 그리고 아래는 어머니. 애정면인 면이랑 재물을 상징을 한다. 여기 아래는 귓볼이 있는 사람이 좋아요. 아예 없어버리면은 애정운도 없겠죠. 여자라면은 남자 복이 없다든지 좀 남자를 잘 못 만난다든지 요렇게 될 가능성도 크고요. 그리고 재물도 잘 못 모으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천륜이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제 뾰족하거나 이렇게 날카로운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명예욕이 강해요. 그리고 일륜, 요거 중앙은 나를 상징을 해가지고 요게 더 많이 튀어나와 있다. 내가 고집이 겁나게 세겠죠. 이게 나니까. 남의 말 안 듣고 겁나게 고집이 세겠죠. 만약에 끄무스름하고 이제 막 빨갛고 뭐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이제 윤택하고 좀 그냥 좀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게 좋겠지 언니들. 귀에 때 껴 있으면 안 좋아. 때를 좀 자주 벗기셔. 아 죄송합니다. 위가 뾰족하면은 좀 목표에 의해서 수단을 가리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엘프처럼 있죠 언니들. 이 사람들은 반항심이 있을 수도 있고 목표의식이 강해가지고 다 이제 책임지려는 그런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이제 수행하는 일을 다 하려는 그런 성질들이 있어요. 그게 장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사업을 하시는 게 좋겠죠? 남 밑에서는 일 못하겠지 당연히. 이 두툼한 귀는 애정을 많이 받는다든지 애정을 듬뿍 받는 사람들이 어떻겠어. 의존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겠죠. 이 안쪽 테두리가 좀 큰 귀가 있어 언니들. 여기가 테두리 있죠. 요 테두리 넓고 크면은 언니들 좀 장수예요. 재물운에 좀 굴곡이 있고 까다로운 성격일 수는 있지만은 좋은 거는 건강이 장수합니다. 너무 이제 늘어져도 안 좋지만은 귓볼이 좀 풍만한 귀는 좀 재운이 넘친다. 그리고 의지가 강하고 사람들한테 신뢰를 받는 사람들이 많다. 그리고 귓볼이 아예 없다. 완전 나야 나 언니들. 나 귓볼이 아예 없어. 사업보다는 직장생활이 좋습니다. 좀 사치스러운 생활을 조금 지양을 하셔야 되고요. 돈보다는 명성을 좀 쌓는데 중점을 두는 게 좋아요. 돈에 대한 욕심이 좀 심하거든요. 원래 사주도 그렇잖아요 언니들. 아예 없어버리면 거기에 대한 집착이 더 심하다 그랬죠. 건강 염려증, 그리고 돈에 대한 욕심, 그리고 이제 건강관리에 힘을 좀 쓰셔라. 귀가 있잖아. 까디 집힌 여성분들 있죠. 조금 일부 종사 못해요. 뭐 그런 귀가 있나요? 라고 하시는데 있어요. 남편 덕이 없어요. 그리고 좀 수명도 짧고 화류계 생활자들이 많아요. 요 안쪽에 요게 튀어나온 곳 있죠. 요게 이 바깥으로 좀 나와 있어 언니들. 그런 분들이 화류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쥐귀 있어요. 쥐.
이게 쥐 귀인데 언니들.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쥐처럼 생긴 귀가 언니들 좀 평생 가난과 고생입니다. 이게 이제 윗부분이 뾰족하고 집게로 좀 찝은 듯이 뒤집어지면은 이게 한쪽 부모님이 이제 일찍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귓구멍에 털이 나신 분들도 있어. 길이가 길수록 좋은데 언니들. 털이 하나가 있는데 그 털 하나가 진짜 짱 긴 사람들도 있어 언니들. 아우, 나는 왜 이렇게 귀에 털이 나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귀에 하나의 털이 5cm 이상이다 이런 분들은 장수하십니다. 그 뽑지 마세요. 건강하게 자라렴 하면서 이렇게 에센스도 한 번씩 뿌려주시고, 알겠죠? <laughs> 그 털 기르셔야 돼. 이 귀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털이 있어요 언니들. 그게 나쁜 털이 아니에요. 그게 이 장수털이야. 그리고 사마귀나 뭐 이런 것들이 난 거 있잖아요. 사마귀가 막 죽었어. 끔해졌어 막. 이런 것들은 없애는 게 좋습니다. 흉터가 막 이제 막 까맣게 막 이렇게 변색되었다든지 뭐 이러면은 경제적으로 좀 안 좋아지시니까 그 흉터를 없애시는 게 좋습니다. 귓구멍의 넓이에 따라서도 성격이 또 있어 언니들. 좁잖아? 마음이 좀 좁아. 소심해. 여자가 귓구멍이 넓잖아요? 아, 이거 여기서 말해도 되나? 아래. 예. 제가 뭐 직접적으로 본 건 아니야. 근데 관상학 책에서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남성분들은 참고하세요. 예. 귀의 점도 궁금해요 라고 하셨는데 귀의 점은 복점입니다. 안 뽑으셔도 됩니다. 귀에 난 점은 괜찮아. 좋아. 복점이요. 귀걸이를 몇 번 당겨서 찢어져서 한쪽 구멍이 아래로 커요. 관상이 안 좋을 듯한데 귓볼이 있는데 두툼하진 않아요. 찢어진 구멍 메우고 살 좀 채우면 개운이 되나요? 네, 개운 되십니다 언니.
목이 많다 하신 분들은 엄지, 화가 많으신 분들은 엄지, 토가 많으신 분들은 중지, 금이 많으신 분들은 약지, 수가 많으신 분들은 새끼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